나오십니까?
바로바로
이.
이.
어.
몰라.
서울에서 왔니?
네. 아, 이거는 이.
네. 아, 아, 내년에 하세요. 내년에.
이.
거기 가서 예, 한 처음 한 두 달 동안 입 꾹 다물고 계시고, 예, 대구 지방 출신 여학생들의 특징이에요. 서울에 가면 두 달 동안 입을 다물어.
이. 이.
왜? 처음에 딱 갔다 말을 입을 딱 열어 열면 여는 순간 시선들이 쫙 집중되거든.
그 정도야.
예, 그러고 난 다음에 다물어요.
대구에서 왔어?
그리고 두 달 지나서 입을 열면 갑자기 서울 사람이 돼 있어요.
응. 맞아.
진짜 신기하더라고.
대구에서
대구, 대구에서 <laughs> 되게 액센트가 이상해졌네.
와서. <laughs> 대구에서. 대구에서 왔어?
<laughs>
그거 외국인.
대구에서
소냐. 대구에서 왔어요.
예, 예. 자, 두 번째는 이, 예, 첫 번째 이제 이 극한이죠.
진짜.
x가 무한대로 갈 때로 정의합니다. 일 플러스 뭐죠?
X 아 X분의 X
x분의 일의 x제곱이죠.
X.
그러니까 일 더하기 제로의 뭡니까?
원.
무한대승인데 이거 조금 더 정확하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제로의 뭐 역수 이렇게 가시는 게 조금 더 낫죠.
나 이거? 아, 아니 이거.
다음 두 번째는 요걸 치환하는 형태. 근데 조금 다르긴 합니다. 여기 수학적으로는. 근데 뭐 고등학교 같은 별 차이 없어요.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의 다시 역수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네.
즉, 요 안쪽에 있는 값은 일 점 영영영영영 일에 되게 가까운 값이고요. 제가 한 말이 틀렸어요.
네?
일 점 영영영영도 있지만 영 점 구구구구구도 있지.
아, 아.
그래서 틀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둘의 차이는 좀 아실 것 같아.
수학.
이쪽은 뭐밖에 없어? 일 점 영영영영밖에 없어요. 영 점 구구구구가 없어. 근데 밑에 건 둘 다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수학 일 학년 수학 교과서를 보면 여기서 일로 갈 때 그걸 증명하고 있어요.
아, 서울대. 아.
여기서 일로 바로 가면 이거밖에 안 되거든. 제로 플러스 우극한밖에 안 돼요.
아.
왜? x분의 일을 t로 치환하잖아. 그럼 x 무한대로 갈 때 t 어디로 가죠?
영으로.
영으로 가죠. 어디에서?
위 양수죠. 그거.
그렇지. 우극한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서라고 대답할까 되게 조심해야 되는데 아니죠. 위에서, 이죠. 양수에서. 그렇지. 근데 이렇게 되는 건 뭐도 되는 거야. 제로 마이너스 되죠. 그래서 제로 마이너스일 때를 증명하고 계십니다.
음.
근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그런 거 물어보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냥 이것도 똑같은 정의 비슷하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조금 더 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일 점 일보다 조금 더 큰 혹은 조금 더 작은 값이잖아.
네.
그치? 그럼 얘는 이거에서 뭘 빼죠?
네.
일을 빼죠. 얘에서 일 뺀 거에 무슨 수?
역수.
역수. 그러면 어디로 가요?
이.
이로 가요. 그치? 이거 옛날에 서울대학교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어,
조금 복잡하긴 한데
역시 서울대.
x 영으로 가면 얘 어디로 가요?
X가 영으로 가면요.
x가 영으로 가면 일로 가겠지.
네.
일 되게 가까운 값으로 가겠죠?
네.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A, B, C의 부, 그 범위에 따라 달라지니까 잘 모르겠고 어쨌든 일로 갑니다.
네.
이거에다가 뭐 해야지 이 계열이 될 수 있어. 이쪽에는 이외에는 뭐 해야 돼요? 무한대라 해야 되죠. 무한대.
네.
그래서 x분의 일. 근데 방금 그 제가 여기서 설명했던 게 있잖아요.
에.
요 안쪽에 있는 값에서 뭘 빼?
역.
일 빼요.
일을 빼요.
그리고 역수. 에다가 지수의 그 짓을 좀 합시다. 일을 빼겠습니다. 그리고 역수를 할게요. 일단 그냥 끼워 맞추자고. 아씨, 일 빼면 뭐 되지?
음.
빼기 일. 그러면 삼분의 빼기 삼. 삼을 한 개씩 찢어서 이렇게 되죠.
음.
그냥 일단 빼기 일 놔놓고 역수한 거야. 그럼 여기까지 해서 어디로 수렴해요? 이로 수렴하잖아.
힘들다.
힘들어요. 네. 힘든 거 맞아요. 진짜 어려, 어려운 풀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이, 이딴 짓 한다고, 이딴 짓 해가지고 서원에서 원장님한테 혼났는데 여기서 하자고?
네?
아, 제가, 제가 들어가는 반은 아니었어요.
쉽다는 거 아니에요? 그 누, 어느 반 때 갔어요?
예자.
예전 몇 반이에요?
저는 몰라요. 예자 몇 반에서, 예자 반에서 자꾸 퇴원, 탈, 퇴원생들이 자꾸 생긴다고.
많아요? 많아요, 쌤.
탈, 탈주인가?
탈 탈출.
탈주일 수도 있겠다. 네, 그런 학생들이 많다고. 구체적으로 몇 명이나 나왔는지는 얘기를 안 해주시는데 많다고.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다 수학이 어려워서 그렇다고.
수학이 어렵지.
핑계 댈까?
난 무한대.
음, 자, 근데 이거는 그냥 한 거잖아. 여기는 원래 뭐였지? x분의 일이잖아요. 이거 일단 이걸 이제 지수했으니까 얘를 다시 한번 뭐 해줘야 될까? 곱해줘야 되겠죠. 예, 그리고 원래 x분의 일 썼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지.
응.
근데 순서는 좀 바꿀게요. 왜? 얘네들 밑에 뭐가 필요해? x가 필요하니까. 이렇게 해서.
아, 자기.
응.
예. 저보고 풀라고 해도 이 짓은 안 할 것 같아요.
응.
예, 그런데 어, 선생님한테 수업을 듣는 거니까 이렇게도 한번 해보자는 거지.
응.
원래 이거 ln, 양변 ln 취해서 해보면 좀 복잡한 과정에서 나오긴 해요. 자, 자 여기까지 해서 뭐로 간다? 이로 갑니다. 다음 이거 어디로 가죠? x분의 에이엑스승 빼기 일 극한 어디 뭐예요?
일.
일. 아, L L
아,
네.
A.
와, 소름.
대박.
어, 언제적?
제가 아직도 몰라. 네.
그죠? ln A, ln B, ln C예요. 맞지? 그러면 다 더하면 ln A, B, C가 되죠.
A B C.
어, 네, 정말
근데 이거 다 지금 현재 다 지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니까 e에 ln A, B, C 나누기 삼승입니다.
음.
근데 e에 ln A, B, C 승이 뭐예요?
바로바로.
어,
A B C.
A, B, C잖아.
에?
아,
아, 맞네.
그치?
우와.
그러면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맞네.
예.
삼분의 일승.
우와.
근데 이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이뻐 보이긴 합니다.
이거 뭐야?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 결과는 예뻐요.
아, 응.
과정은 못 같고.
지금 될까요?
네, 그래서 이건 서울대학교 예전에 아, 면접이던가 아마 그런 건데 면접 문제로 나왔던 겁니다.
음.
아, 너무 잘한다.
네, 보다 보편적인 풀이는 ln 취해서 x분의 일 내리는 거예요.
칠.
x분의 일 내려놓고 하시면 조금 더 쉽습니다. 근데 아까 요 내용 때문에 한번 해봤어요. 이게 일 플러스 x면 빼기 일 역수하면 이 된다입니다. 그 다음 조금 더 우리한테 출제될 가능성이 약, 나, 뭐 별로 없진 않은데 일로 가는 게 x가 영으로 갈 때 코사인 x 어디로 가요?
일.
영, 아, 일.
일로 가죠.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코사인 x에서 뭐하고? 일 빼고 역수 취해.
일을 빼고.
그리고 x 어디로 보내자? 영으로 보내요. 그럼 이거 어디 뭐지?
혹시 서울 쪽 아니면 다른 지역이세요? 발음이 이 하길래.
음.
우리는 뭐예요?
이,
이죠. 이. 된 소리가 발음이.
안,
네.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잘난 체 할 때 쓰시면 돼요.
어,
갑자기. 네, 좋아요.
갑자기.
지금
아, 그거 왜 이렇게 복잡하게 풀고 있니 이러면서 뭐.
어,
귀엽네.
자, 다음 두 번째. 어, 이제 아까 여러분 이미 다 알고 있던 그거 하죠. 지수. 원래 이제 순서는 로그가 먼저 나오는데 이 양변 로그 취하면 되거든요, 이거에. 그걸 순서를 바꿀까? 자, 여기서 양변 로그 하게 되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 이게 일 이렇게 됩니다. 됐죠? 다음 여기서 이제 요거 ln 일 플러스 x를 t로 치환하면 나오는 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엑스승 빼기 일이 뭐로? 일로 간다 될 거예요. 근데 요 지수함수의 극한, 로그함수의 극한은 다 잘 하시지?
네.
네, 방금 어, 여러분 다 기억에 이제 살아났잖아요.
아,
에이엑스승 빼기 일 나누기 x 극한이 ln a가 된다라는 거. 네, 밑이 현재 이일 때는 둘 다 일, 일이지만 밑이 이가 아니고 a가 되면 로그가 조금 더 쉽습니다. 로그 a의 일 플러스 x 밑변환 쓰시면 되죠. 이게 ln a 분의 ln 일 플러스 x잖아. 그래서 x분의 ln 일 플러스 x 곱하기 ln a 분의 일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음, 그래서 아 요거 일이니까 ln a 분의 일로 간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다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x 승 빼기 일 요거는 ln a로 간다. 물론 이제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a의 x승이 e의 x ln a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지수 밑변환 써서 이렇게 바꾼 다음에 합성함수 미분법 같은 거 쓰셔도 좋고, 아니 뭐 이렇게 x ln a니까 ln a로 간다라고 하셔도 좋고요. 다음 실제 계산할 때 어, e의 에이엑스승 마이너스 일이랑 뭐랑 똑같아요? 근사적으로 계산하겠다라고 한다면 에이엑스랑 같죠. 그 다음에 ln 일 플러스 bx 뭐랑 같습니까?
어, B.
bx.
네.
처음
처음
네?
처음 보는데 그것은
여기서?
아니, 그
어, 지난 작년에 미적분 이 할 때 했던 것 같은데.
왜 안 들었어? 우리 안 들었.
근데 솔직히 잘 안 써요. 뭐를 많이 쓰냐면 삼각함수에서는 많이 씁니다.
팁인가요? 오케이.
저는 되게 많이 써요. sin x, x 영으로 가면 뭐랑 똑같아요?
X 플러스 삼분의 일.
에? 예?
예?
백
쌤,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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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면 근육 좋아요.
<laughs>
표정.
응.
아.
에?
스타가 되기 위한
좋은데?
테일러 테일러 씨.
조회수 사십일.
x 영으로 갈 때 sin x는 x랑 똑같죠?
아,
탄젠트 x, x랑 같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뭐죠?
아, 맞네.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이액 이액
이분의 일.
그치? 이분의 일 x 제곱 <laughs> 제곱.
제거.
아버지였어.
아, 예. 음.
제거.
그래, 그래서 그런 계산은 그, 그렇게 다항식으로 바꾸는 건 의외로 계산이 되게 편해지더라고요.
최지 원장님.
음.
누가?
뭐 정상적인 수학적인 풀이는 아닌데 저 여러 번
아,
최시원 기절.
풀다 보니까 그게 너무 편해져서 요즘 적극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나랑
주의사항만 조금 아시면 별 어려움 없이 답이 잘 나와집니다.
나령이
아, 그건 뭔가
네. 다음, 지금 이렇게 근사식 써놨는데 이거 나름의 의미가 있어요. 이 식 있죠? x가 영 근처에서 얘랑 얘랑 같다는데 얘가 일 차식이잖아.
잠깐만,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네.
일 차식이죠?
네.
그런 거를 우리는 일 차식이니까 직선이고요. 그런 직선을 무슨 선이라고 하던데.
접선. 아님 말고.
점, 점, 점,
어.
점근선.
아니,
접선.
가로.
그냥 접선. 접선.
어, 맞아요.
아, 맞잖아.
음.
어, 접선이에요, 접선. 그치. 그래서 얘가 이 함수의 접선 일 넘기면 이의 에이엑스승 x는 영에서의 접선이 접선이 아니 접선이 a의 x승 플러스 일, 다음 ln 일 플러스 bx의 접선도 뭐다?
음.
bx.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왜 저렇게
이거? 그냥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뭐냐면 실제로는 이거거든요. x가 영으로 갈 때 이거분의 이거가 일로 간다는 건 얘네 둘이 비슷해진다는 거죠.
아, 맞네.
이게 항상 되는 거 아니에요? 언제?
좀
x 영으로 갈 때 영 근처에서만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놓고 확대를 쫙 해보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이거 그렸을 때 이런 직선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좀
실제로 y는 이의 x승 빼기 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이죠.
네.
y는 이의 x승 빼기 일 그리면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요. 이 부분을 쫙 확대하면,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실제로 접선을 구해보면 y는 x 나와요.
그래서 여기 영 근처를 보면 이 곡선이나 이 접선이 비슷하더라. 그래서 제가 등호 안 하고 이렇게 물결 표시해 놓은 게 x가 영으로 갈 때, 즉 영 인근에서, 인근에서 두 개 비슷하다. 그리고 이거 언제 쓴다고요?
삼각함수. 아니죠.
극한 계산할 때만 쓰니까 편하더라고.
무슨 말이에요?
식이 복잡해지고 할 때. 작년에는 삼각함수 극한에서 살짝 복잡도를 높이시는 선택을 했어요. 난이도 조절하는 방법으로.
음,
그러니까 이게 준킬러 단원에서 난이도 조절하는 방법이 최근에 보면 이 차 곡선을 어렵게 내요. 그럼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거든. 그럼 그때는 삼각함수 극한을 좀 쉬운 걸 주죠. 그 다음 작년 이 차 곡선이 되게 쉬웠거든요. 그러니까 삼각함수 극한의 식을 조금 복잡하게 만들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난이도를 조금 조절하시더라고요. 둘 다 이렇게 내버리면 이제 어, 좀 더 내려가는 거겠지. 그 전까지는 둘 다 쉽게 많이 냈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하나는 조금 어렵게 내시는데 작년에 삼각함수 극한이 수능에서 조금 어렵게 나왔습니다. 올해는 재작년에 이 차, 이 차 곡선이 어려, 조금 어려웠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출제자라면 올해는 뭘 조금 더 어렵게 낼까? 모르죠. 뚜껑을 열어봐야 될 텐데 그때 이제 조금 복잡한 식의 삼각함수 극한 등의 극한 계산을 할 때 저렇게 단순하게 바꿔놓으면 계산이 편하고 좋더라는 거예요.
네.
저는 저런 거 싫습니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시간
네, 카메라 앞에서 미친 척하고 지금 이런 거 수업하고 있는데, 네, 아직 저는 뭐 구독자 수 두 자릿수고 조회수가 한 자릿수고 뭐, 네, 내가 클릭 안 하면 조회수 영이고 하기 때문에 마음껏 떠들어요.
왜냐면 똑똑한 애들.
그리고 제 채널에 동영상 수가 이제 보니까 장난 아니게 많더라고요. 수업 한 번 하면 네다섯 개씩 올라가니까 저 파일이 네다섯 개 이렇게 분할돼서 저장되거든요.
아,
그냥, 그냥 저는 아무 편집하면 다 올리니까 네다섯 개씩 막 올라가요. 매일, 거의 매일 수업 있으니까.
우와.
와, 개꿀.
예.
제목을 붙여요. 제목을 뭐
제목?
아, 그러, 그래요. 아, 그래.
서울대.
서울대생이.
<laughs> 서울대
서울대, 서울대 수석이
서울대
아 서울대
가르치는.
서울대 수석 그거 봐라 나. 그런 거 해야죠, 쌤.
아, 제일 앞에 서울대 수석 해놓을까?
그렇죠. 그래야지 사람들 서울대 간다 토끼 쌤 유튜브 탑차는데 따라다니다 이렇게 토끼 들고 막 이렇게.
근데 저거 나오고. 어.
<laughs> 토끼 들고. 아.
좋아요, 좋아요.
저 제목에 막 수업 중 갑자기
아, 그런 거 좋겠다.
응. 제목 어떻게
쌤 제목 어떻게 해요?
음. 네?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된 거.
네?
다운아 뭐?
후원 오겠다 후원.
누가 에?
아무도 안 보고.
채팅방에 <laughs> 아무도 없고.
안녕하세요. 하고 다시 나가. <laughs> 왜 아무도 없지?
예.
광고하고 나오고.
아, 광고하고 나가. 광고.
막 대출.
예.
만들어내.
아, 대출.
해산물.
음.
쌤 제목 어떻게 올려요?
제목?
날짜?
아, 노잼이 안 되는데.
날짜, 그 다음에 학년, 과정, 뭐 이런 거, 단원 명칭 이런 걸로 하니까 당연히 조회수가 없지.
이제 뭐라도 쓰면 다 들어가게.
예, 그걸 누가 검색해 봐요. 그치? 지수 함수의 지수 로그 함수 유튜브에서 그걸 치고 있어?
아, 똑같아.
그럴 리가 없잖아. 자, 다음 좀 극한인데 좀 특별한 형태의 극한이 있습니다. 수열의 극한인데 함수의 극한 쪽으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X로 합시다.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아, 아까 거랑 조금 비슷하죠.
소름.
근데 무한대. 예.
음.
이때 에이비는 양수, 지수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예, 그런 표현들은 문제에서 많이 출제한다면 그게 다 달아주십니다. 예. X 무한대로 가죠.
일.
뭐지?
A랑 B 중에 뭐가 더 커요?
우와, 천재다.
아.
그거예요. 저건 그걸 묻는 거예요.
우와,
왜냐면 이게 A가 만약에 B보다 더 크잖아요.
대단해. 숫자 떨려.
그러면 여기서 누구를 묶어내? A의 그죠? 큰 거 묶어내. 큰 거.
이야.
A의 x제곱을 묶어내면 그거의 x분의 일승이니까 A잖아요. 그치? 그리고 거기에다가 남는 게 일 플러스 a분의 b의 x제곱의 x분의 일승이거든.
어,
감동.
저도 살짝 옛날에 잠깐 헷갈린 적이 있었는데 이거 보고 어, 일이구나. x 무한대로 가죠? 그럼 요분이 영으로 가지? 오케이, 일 더하기 영에 무한대 제곱이면 이겠네? 이 아니에요. 이거, 이것도 어디로 가요? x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가 아니고 영으로 가죠.
영. 네.
그러니까 일 점 영영영영영의 영승이야. 그러니까 어디로 가지? 일로 가죠. 일의 영승이면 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앞에 이거만 남겠네.
우와.
감동.
그래서 두 분의 얘기가 정말 정답이었어요.
진짜 멋지다.
뭐가 더 커요? 큰 거. 네.
맞춤 아닌데? 맞춤
어?
네.
네.
이런 걸로 합시다. 뭐 A와 B 둘 중에 큰 거 이렇게 했습니다.
맞아.
아, 이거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똑같이 무한대 가요.
아, 그러면 아니겠죠?
그죠? <laughs> 질문의 의도가 보이죠?
맞는 줄 알아. 맞는 줄 알고 로그 오, 삼까지 썼는데.
네, 아니에요. 무한대 갈 때 이런 형태의 극한이면 이게 착각하기 쉬운 게 어, 무한대고 이 차분의 이 차니까 최고차 계수, 그게 아니고 이걸 로그잖아.
음,
그러면 이게 중요할까 얘가 중요할까?
얘가
이게 더 중요하죠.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오엑스제곱 플러스 일이나 오엑스제곱이 어때요?
각, 네.
같지? 그러니까 이거는 무시한다고 쳐보자. 그 다음 뒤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도 의미가 없으니까 무시할 수 있겠죠.
음,
그럼 남는 게 이거 앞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로그 상수 쓰면 그치, 엘엔 삼 상수예요. 엘엔 오 상수 뒤로 빠져나가잖아. 의미 없어지고 요 두 개의 숫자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 이면 이게 엘엔 오분의 엘엔 삼이 아니고 얼마가 돼야 되죠?
일,
일 돼야 됩니다. 삼, 이면 삼분의 이 이렇게 돼야 돼요.
와,
그래서 이건 조금 조심하자. 물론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아까 얘기했던 극한 E, 그 다음에 지수함수, 로그함수, 극한꼴이에요. 그 다음 그리고 그 극한의 활용 및 계산. 지수로그함수의 미분. 지수로그함수의 극한이 교과서에 등장하는 이유는 이 도함수 구하기 위해서죠. 에프엑스가 이의 엑스승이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이의 엑스승이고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승이면 에프프라임엑스는 뭐 되나요?
이, 네.
에이엑스승에 그렇죠.
에이,
엘엔에이를 곱하면 된다. 그 다음 에프엑스가 엘엔엑스면 에프프라임엑스가 x분의 일이다. 에프엑스가 로그 에이엑스면 ln a분의 ln x니까 ln a분의 일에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뭐 다 아시는 내용인데 한번 그냥 쭉 써봤고요. 예. <clears throat> 어, 오백십오 번 하나 보고 시간 조금 지났는데 이거만 보고 마칠게요. 세트형인데 요즘은 이런 건 뭐, 나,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근데 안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예. 두 함수가 있는데 y는 이의 x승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이의 x승 플러스 a입니다.
네.
y는 이분의 a 대칭이다. 맞나요?
아, 네.
y는 이분의 a 대칭이죠.
네.
어쨌든 x축에 평행한 선에 대하여 대칭이에요. 그리고 그 선과의 교점이 C입니다. y는 이분의 일이죠. 점 C의 y좌표가. 그치. 그러니까 밑에 오백십오 번에 에이씨 기울기 에프에이, 비씨 기울기 지에이인데 지에이가 마이너스 에프에이죠.
네.
그치. y축의 수직인 이런 가로선에 대해서 아, 아래 위에 대칭 관계니까 네, 지에이가 마이너스 에프에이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먼저 처음에 좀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다 잘 찾으실 것 같아요, 이런 거. 그러니까 에프에이 마이너스 지에이는 두 배의 에프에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 에프에이가 기울기죠. 기울기인데 극한을 구하래? 그러면 네 글자로 뭘까요? 기울기인데 극한 구하래요? 그죠. 미분계수입니다.
조금 했어요.
좀 늦었어요. 그치. 어디가 고정된 점이에요? C가 고정되어 있습니까? A가 고정되어 있어요? A는 고정되어 있고 A 값에 따라서 C가 움직이죠. C가 A를 향해, 점 A를 향해 다가가잖아요. 그치. 그러면 어디에서의 미분계수일까? 점, 그렇죠. 점 A에서의 미분계수고요. 즉 y는 이의 x승을 미분해서 x에 영 대입하십시오 되겠습니다. 그러면 뭐 y는 이의 x승에서 접선의 기울기니까 어, 이의 x승 곱하기 ln 이, 영 대입하면 ln 이, 어, 이를 곱하니까 이 ln 이. 정답 사 번.
맞죠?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숙제 극한 계산 해오시면 됩니다.
어디까지죠?
평가함수 전까지요.
아,
아, 오백칠십 번. 수업 이틀 만에 쳤다 오백칠십.
세상에.
아,
아,
나도 내 속도 점점 줄고 있어.
좋아, 좋아. 시간이.
아,
그리고 혹시 이거
숙제가 백십칠?
풀어오셨어요?
아니요.
요번에 좀 작죠?
저 풀어요. 응?
아니요.
숙제? 여기 여기 몇 단원이지?
상하수 전까지.
삼각함수 전까지 지수로그 함수의 미분 삼 단원.
아, 한번
삼 단원 몇 개 안 되잖아요. 그리고 미분은 간단하잖아.
음.
문제 풀어야 하는데 앞에 거보다 훨씬 간단해집니다. 그래서
저거 뭐예요?
아, 아,
워크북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산책했어요.
까먹을 먹어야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래서 하자고.
아.
네, 지수로그 함수편 끝까지.
아.
몇 개예요?
쉰일곱 문제 밖에 안 됩니다.
우와. 우와.
처음
깨라 힘들다.
음.
그래도 저거 같은데.
맞아.
이백육십 번 조금 조금.
예.
쌤 커트 하셔야죠.
나 다음 주에 못 간 까먹어서 안 간대.
<laughs> 쌤 커트.
나도 이것도 안 적었어.
네, 컷.